미러. 아기였을 때를 기억해보라. 그때 당신은 온몸과 마음이 활짝 열려 있었다. 아기인 당신은 경이로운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았다. 무섭거나 해끼치는 존재가 없는 한 아기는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다. 그런데 성장하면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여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시작했고 비판하는 법을 배웠다. 비판은 나는 많이 부족해 라는 믿음을 강화한다. 또한 우리가 지닌 최선의 모습을 끌어내지 못한다. 내면의 비판자를 내보내면 자신이 지닌 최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 미러 워크를 하면 내면의 목소리가 자신에게 하는 말이 더 잘 들린다. 그러면 항상 자신을 괴롭히고 싶은 욕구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또한 더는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않게 된다. 당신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자동으로 다른 사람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된다. 그들의 사소한 습관이 더는 거슬리지 않는다. 다른 사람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꾸려는 욕망이 사라진다. 당신이 다른 사람을 평가하지 않으면 그들도 당신을 평가하려 들지 않는다. 모두가 자유로워진다. 우리의 감정은 사고의 발현이다. 감정에 대해 죄책감이나 수치심을 느낄 필요가 없다. 감정은 나름대로 기능을 한다. 몸과 마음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배출하면 내면에 보다 긍정적인 감정과 경험이 들어설 여지가 생긴다. 이렇게 암시하라. 이제는 내면의 비판자를 내보내고 사랑을 받아들여도 괜찮아.
완전해지려면 나 자신의 모든 부분을 받아들여야 한다. 마음을 열어서 당신이 자랑스러워하는 부분, 창피해하는 부분, 배척하는 부분, 사랑하는 부분 등 모든 부분이 들어갈 충분한 여지를 만들어라. 이 모든 부분이 바로 당신이다. 당신은 훌륭하다. 우리 모두가 그렇다. 마음이 자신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차면 다른 사람과 나눌 것이 많아진다. 이제 사랑이 방을 가득 채우고 당신이 아는 모든 사람에게 뻗어나가도록 하라. 당신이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을 방으로 모아라. 그 다음에 당신의 마음에서 흘러넘친 사랑을 받게 하라. 그들의 내면에서 춤추는 아이의 모습을 보라. 내면에 깃든 천진난만한 모습을 드러내는 그 아이는 넘치는 기쁨에 뛰어오르고 소리치며 몸을 날린다. 당신의 내면에 있는 아이도 다른 아이들과 함께 놀게 하라. 당신의 아이도 춤추게 하라. 당신의 아이에게 안전하고 자유롭다는 느낌을 주어라. 당신의 아이가 꿈꾸는 모든 것을 이루게 하라. 당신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당신은 멋진 세계에 있으며 모든 일이 잘 풀린다. 그렇게 될 것이다. 지금부터 거울에 보이는 현재의 나를 넘어선 내면의 아이를 만난다. 이는 미러 워크에서 대단히 중요한 과정이다. 거울 앞으로 가자. 당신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라. 거울에 보이는 어른이 아닌 내면에 있는 아이에게 인사하라.
당신이 몇 살이든 상관없다. 당신의 내면에는 사랑과 수용을 필요로 하는 작은 아이가 있다. 그 아이는 다섯 살이다. 거울을 보면 내면의 아이가 보이는가? 그 아이는 행복한가? 그 아이는 당신에게 무슨 말을 하려 하는가? 지나온 모든 시간이 당신의 내면에 의식과 기억 속에 있다. 어린 당신은 뭔가 잘못되는 일이 있으면 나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고 믿었다. 아이들은 자신이 무슨 일이든 잘 해내야만 부모에게 사랑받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대개 우리는 다섯 살 무렵에 내면의 아이와 멀어진다. 우리는 우리에게 무엇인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결정을 내린다. 그래서 내면의 아이를 더는 만나려고 하지 않는다. 우리 안에는 부모도 있다. 대부분의 경우 이 부모는 거의 쉼없이 내면의 아이를 꾸짖는다. 내면의 대화를 들어보면 꾸짖는 소리가 들린다. 내면의 부모가 당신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 혹은 왜 부족한지 말하는 소리가 들린다. 그래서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자신과의 싸움을 시작해 부모가 그렇게 했듯 나 자신을 비판했다. 넌 멍청해. 넌 부족해. 넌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어. 줄기차게 쏟아진 비판을 들은 내면의 아이는 자신을 탓하는 습관이 생겼다. 어른이 된 지금의 나는 내면의 아이를 완전히 무시하거나 과거에 당했던 방식대로 깎아내린다. 이 패턴은 거듭 반복된다.
내면의 아이와 어떻게 소통할 수 있을까? 내면의 아이에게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대해 이야기하라. 내면의 아이가 무슨 일이 일어나든 당신이 절대 외면하거나 떠나지 않고 항상 곁에서 사랑해 줄 것임을 알게 하라. 내면의 아이가 원하는 것은 눈에 띄는 것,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 사랑받는 것이다. 하루에 몇 분만 내면의 아이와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면 삶이 훨씬 나아질 것이다. 거울을 보며 이렇게 되뇌라. 나는 너를 사랑하고 수용할 것이다. 내면의 아이를 보살펴라. 그 아이는 무서워하고 있다. 그 아이는 상처받았다. 그 아이는 지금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른다. 내면의 아이를 지켜줘라. 내면의 아이를 감싸주고 사랑하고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해줘라. 어떤 일이 일어나도 당신이 항상 곁에 있을 것임을 내면의 아이가 알게 하라. 당신은 결코 등을 돌리거나 내면의 아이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언제나 그 아이를 사랑할 것이다. 다섯 살 무렵에 찍은 사진을 찾아라. 그 사진을 욕실 거울에 붙여라. 몇 분 동안 그 사진을 바라보라. 무엇이 보이는가? 행복한 아이가 보이는가? 불쌍한 아이가 보이는가? 거울을 바라보며 내면의 아이에게 말을 걸어라. 사진이든 당신의 눈이든 더 편안하게 느껴지는 것을 바라보라. 마음을 열고 가장 깊숙한 생각을 나눠라. 대화가 끝난 뒤 이렇게 되뇌라. 사랑해. 난 널 위해 여기 있어. 넌 안전해.